예를 들면 네 살, 다섯 살에 시작하면은 이, 삼 년이 지나도 이제 막 초등학교 <laughs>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투자한 시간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이에 대해서 이제 아웃풋도 사회적으로 그냥 보통 요구되어지는 그런 아웃풋보다 훨씬 더 높은 아웃풋을 기대하기 마련이게 되시고, 그러다 보니 어, 얼마나 많습니까?
탐색하고.
중요한 가치들이. 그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유아 영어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나눠보려고 해요. 사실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아이는 초등에 들어와서야 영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했었거든요. 유아 영어에 대해서는 저희 둘째가 사실은 엄마표 영어를 유아 때부터 뭐 습득을 했다라고 하면 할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어쨌거나 아이가 유아 때에 외국어를 학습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일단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예, 기본적으로 아동의 발달에는 적절한 시기가 있고 그 시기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교과서도 만들어지고 학교에서의 교육과정이라는 게 형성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았을 때 유아 시기에 그 학습적이고 뭔가 명시적인 예, 그런 그 활동들이 가정에서 부모님이 인위적으로 많이 만들어주시는 것에 대해서 저는 뭐 꼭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좀 드려왔었죠. 예, 오늘 질문을 주신 어떤 분께서도 이 부분을 좀 알고 계시는지 네 살 때부터 영어 노출을 시작하시기는 하셨지만 일곱 살 초반부터 읽기 연습을 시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쨌거나 미국에서도 최근에 literacy 교육이 이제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문맹률이 굉장히 좀 높아졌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요. 제가 생각해도 예, 원어민이라고 하더라도 소리로 듣고 말하는 것에는 이상이 없지만 문자를 따로 학습하는 것은 굉장히 고난이도의 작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쉽게 수긍이 갔습니다. 지인 중에서도 어렸을 때 외국에 학교를 잠깐 이제 몇 달 보내신 분의 얘기를 들으면 오히려 한국에서 열심히 교육을 받아서 간 이 한국 친구들이 오히려 literacy에 더 능한 사례를 들었었기 때문에 참 흥미롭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히려 우리 한국에서 이 읽기 교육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원어민들보다 앞서 나간다라는 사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자랑스러운 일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뭔가 <laughs> 예, 너무 과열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 것이 사실이더라고요.
어쨌거나 아이들이 이 기호를 추상적인 어, 영역에 들어가잖아요. 이 기호라는 것이. 예, 사실은 아이들이 그냥 태어나서 말하고 듣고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대로 어린 시절부터 생득적으로 음, 익혀지는 그런 언어 습득이라는 것이 있지만 이것을 뭐 인위적으로 읽는다라는 것은 고난이도의 학습 내용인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 수학에서도, 엄마표 수학에서도 제가 선생님들 모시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 일, 이, 삼, 사, 이 아라비안 숫자 같은 것들도 하나의 기호라고 많이 여러분들께 그동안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영어는 오죽하겠어요? 예. 언어는 굉장히 중의적인 뜻도 많고 그리고 일상에서 사용될 때 굉장히 폭넓은 어떤 콘텐츠 속에서 아이들이 수없이 많이 들어왔던 생득적으로 체득한 그런 언어가 기호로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것은 어, 아이들의 입장에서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을 인위적으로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많은 이제 교육 회사들에서 여러 가지 뭐 알파벳 자석도 만들어내고, 예, 여러 가지 문자를 배울 수 있는 뭐 카드라든지 뭐 학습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많은 부모님들에게 이제 마케팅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뭐 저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아이가 유아 때까지 문자 학습을 시키지 않았어요. 사실은 다른 서양권 나라에서는 유아 시절에 인위적인 학습을 절대로 시키지 않는다. 특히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교육강국인 핀란드에서도 절대 문자 활동을 시키지 않는다라는 것을 제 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일곱 살에 문자 학습을 한다라는 것이 아이들한테 어떤 강도의 학습적인 스트레스를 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엄마들이 어, 단어 카드 이렇게 들이미시고 아무리 좋은 표정으로 아이에게 활동을 해주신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은 벌써 이것이 뭔가 명시적인 학습으로 훅 다, 다가올 때 뭔가 내가 엄마의 기대에 맞추어서 이것을 알아야 하는구나, 학습해내어야 하는구나 라는 그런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은 자연스러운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문자 교육을 원래는 여덟 살부터 시작하자. 이제 만 칠 세가 됐나요? 네, 만 칠 세부터 시작을 하자 해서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야 원래는 그 문자 학습이 이루어진 건데, 이것이 너무나 과열된 경쟁 교육의 그 분위기에 휩쓸리다 보니까 어, 조금 더 내 아이가 앞서갔으면 좋겠다. 어, 그런 부모들의 심리를 건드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교육 마케팅의 폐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어쨌거나 이것을 뭐 미리 할 수도 있다. <laughs> 워낙에 이미 뭐 보편화된 현상이니까. 하지만 문제는 여기에서 부모님들이 느끼는 감정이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달이 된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네, 일단 유아기의 엄마표 영어다라고 하면은 저는 절대로 문자 학습에 너무 많은 어, 시간을 어, 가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예, 굳건히 믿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큰아이가 굉장히 언어적인 감각이 있는 아이거든요. 제가 보았을 때. 그래도 문자 학습을 한글조차도 어, 시키지 않았어요. 유아 때. 한 일곱 살쯤 되어서 책을 읽어주다가 조금씩 조금씩 터득을 했었던, 일곱 살에나 한글을 읽었으니까 뭐 여러분들의 어떤 기준에서 굉장히 늦은 거겠죠? 네. 어쨌거나 네, 아이는 초등학교 들어가서 오히려 똑똑하다는 이야기 많이 듣고, 예, 책도 많이 읽어줬었고, 그러니까 들려주는 책, 예. 그리고 아이하고 대화를 많이 나누었었던 그런 경험들이 오히려 이 아이가 어, 사람들한테 좀 똑똑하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자라게 하, 했던 거지, 문자 학습을 제가 미리 막 시켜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은 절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표 영어에서 그러면은 문자 학습이라 하면 언제쯤 시작을 하면 될까? 일단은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기는 합니다. 어, 그래서 파닉스를 하는 것이 꼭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이제 유아 시절에는 아이들이 생득적으로 언어를, 모국어를 깨우치듯이 언어 환경을 만들어주면서 자연스러운 영어의 어떤 흐름이 아이들의 뇌에 좀 체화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데 더 신경을 쓰시고, 이제 문자와 같은 활동은 초등학교 때 시작해도 늦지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등 시절에는 약간 그 암묵적인 학습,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암묵적인 학습에 이제 명시적인 학습이 조금씩 추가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사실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무슨 모 학습지를 하다가 이건 아니다라고 이제 저 스스로 판단을 했던 이유는 너무나 명시적인 학습에 좀 치우쳐 있었다. 아무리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재미있게 만들려고 교재도 뭐 알록달록 화려하게 만들었지만 그 내용을 이제 들여다보면 본질이 문자를 그냥 학습하고 거기서 나는 소리를 인위적으로 아이들이 익히도록 하는 그 과정일 뿐, 언어를 어떤 종합적인 견지에서 폭넓게 습득하는 것과는 별로 연관이 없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던 것이거든요. 어쨌거나 제가 유아들의 엄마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일단 그 언어 학습에 대한 여러분의 조급함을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부모님들께서 이제 영어 노출의 전체 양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조바심이 난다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는데, 그 조바심이라는 것이 <laughs> 이 말이 나올 만한 시기가 아니에요. 이 유아 시기는요. 제 아이가 어렸을 때 물론 저도 그때 당시에도 교육 마케팅은 있었기 때문에 뭐 조금씩 살 수는 있겠죠. 씨디라든지 그때 당시에 이제 비디오 테이프 같은 것들을 저도 이제 하도 막 난리들이니까 하나 중고로 쟁여놨던 <laughs> 기억이 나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많이 많이 활용을 못한다고 해서 마음이 조급했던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아 때에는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냥 이 영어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영어라는 소리에 익숙해지는 그런 환경? 그런 환경에 조금 아이들이 편안하게 놓일 수 있도록만 꾸준하게 노력을 해주신다면 이걸 그렇게까지 커다란 어떤 로드맵이라든지 뭔가 유아 영어를 잘하게 하는 방법 같은 것들로 여러분들이 휘둘리실 필요는 없다고 솔직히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뭐 이게 학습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유아 때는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명시적인 학습은 초등학교에 들어가서나 조금씩 이렇게 추가하는 것이 맞고, 예, 초등학교 아이들조차도 사실은 아직은 음, 일상에서 뛰어놀면서 암묵적으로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어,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초등학교 때부터는 뭔가 이렇게 엄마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갔다 하면은 벌써부터 학습 태세에 딱 갖추셔가지고 <laughs> 어, 뭔가 비장한 모습을 보이시는 그런 부모님들을 뵈면 예, 아동 발달에 대한 공부가 좀 필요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예, 그리고 그 아이들이 무엇인가 학습을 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고차원적인 뇌의 활동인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어떤 그 과열된 교육을 오히려 좀 얼마나 잘 낮춰줘야 되는지를 공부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제가 엄마표 영어를 그동안 여러분들께 뭐 강의도 해오고 예, 여러 가지 활동을 해오면서 느끼는 것은 이 영어라는 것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에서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될까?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에 이렇게, 이렇게까지 과열되고 그 수조 원의 시장이 투입될 정도로 가치가 있는 것일까 하는 질문을 저는 이제 영어 교육을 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에게 하고 있는 요즘이거든요. 예. 뭐 인공지능의 발달도 그렇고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이 저는 이 콘텐츠 자체, 그러니까 아이가 관심을 갖는 어떤 흥미의 영역이라든지 잠재력 이런 부분들에 저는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영어라는 것을 하나 딱 얹었을 뿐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영어 교육은 영어가 우선인 거예요. 근데 영어 학습이 우선이다 보니까 이게 부모님들도 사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해 보는 것이 아니라 사회가 만들어 놓은 어떤 패러다임 속에서 어 그냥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 이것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하기가 어렵고 영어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얼마만큼 잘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그 엄마의 메타인지를 스스로에게 이제 건드려 볼 기회가 없으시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과 관련된 영상을 제가 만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유아에 시작해서 좋은 점과 나쁜 점을 수년 전에 한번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뭐 일찍 시작하면은 자연스럽게 또 뭐 습득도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좋기는 하지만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한마디로 유아의 엄마표 영어의 문제점을 생각해 보자면 너무 과몰입이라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 영어에 과몰입하다 보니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유아 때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쓰세요. 그러다가 초등에 딱 올라가면은 이게 오래도록 길게 가야 되는데 초등 육 학년까지 얼마나 긴 시간이에요, 사실은. 이 긴 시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만 하시면은 적어도 아이들이 기초 회화라든지 그리고 책을 읽는 그런 과정까지 충분히 이룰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너무 그런 조급한 마음을 이미 가-, 가지시고 유아 때부터 이렇게 뛰어들다가 혹은 아이들에 대한 어떤 기대치를 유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너무 높게 가지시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 삼 년 지나도 예를 들면 네 살, 다섯 살에 시작하면은 이, 삼 년이 지나도 이제 막 초등학교 <laughs> 들어간 거잖아요. 초등학교 저학년이거나. 그러면 본인들이 좀 투자한 시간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이에 대해서 이제 아웃풋도 사회적으로 그냥 보통 요구되어지는 그런 아웃풋보다 훨씬 더 높은 아웃풋을 기대하기 마련이게 되시고, 그러다 보니 약간 이제 불안한 마음이 또 더 커지시는 거예요. 그만큼. 그러다 보니 또 어떻게 돼요? 결국엔 아, 이거를 좀 더 잘 키워줄 수 있는, 더 높은 실력으로 키워줄 수 있는 이제 학원이라든지 원어민 교육 이런 것들에 또 눈을 돌리시게 되시고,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여러분들이 들이셨던 영어에 몰입했던 그 시간들이 너무 아까우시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오래오래 즐겁게 영어를 이제 습득을 해야 되는 그 시간들이 뭔가 학습적으로 갑자기 이렇게 턴하게 되는 그런 시기에 이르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유아 때 더 좋은 가치를 위해서 인성이나 사회성이나 체력이라든지 그런 어떤 유치원에서 배워야 할 모든 것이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기초적인 어떤 기본 소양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 좀 투자하고 어떤 정서라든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있는 그대로 사랑을 충분히 받으면서 뭐 그 자연을 탐색하고 어, 얼마나 많습니까? 중요한 가치들이. 그, 그런 거를 배워야 할 시기에 영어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다 보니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아져서 엄마의 마음이 많이 실망을 하셔가지고 학원행을 하시는 바람에 초등학교 때는 어, 학습 과열로 인해서 나중에 이제 사춘기도 빨리 온다든지 학습된 무기력이 많이 생긴다든지 이런 현상으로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유아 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유아 때에는 내가 유치원에서 배워야 할 모든 것, 음, 그것이 무엇인지 조금 더 연구를 해보시고 올바른 육아에 대한 성찰과 연구를 하시는 것이 앞으로 아이들이 초등 이후에 그 모든 것을 배우고 학습하며 살아갈 세상에서 가장 기초적인 탄탄한 토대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